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킴벌리 잉글리시 김경민입니다. What's different? 선생님, 뭐가 달라요? 오늘 학습하실 내용은요, 본동사와 조동사입니다. 한번 예문부터 듣고 가실까요? He doesn't have any family. He hasn't had any family. 해석은요, 그는 가족이 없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굳이 차별점을 두어서 해석을 해보자면 위의 문장은 그는 지금 가족이 없어. 밑에 문장은 그는 가족이 없었고 지금도 없어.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요, 선생님, 왜 위의 문장은 doesn't have고요? 왜 밑에 문장은 hasn't had입니까? 여러분들 배우셨죠? 일반 동사 부정문은 do, does, did 플러스 not 쓰시고 그 다음에 동사 원형 써라. 맞습니다. 위의 문장의 have는 가지고 있다라는 일반 동사, 그리고 이 문장의 본동사, 그래서 부정문 doesn't have라고 쓴 겁니다. 왜냐하면 he가 3인칭 단수니까요. 그리고 시제는 현재죠. 밑에 문장은 현재 완료 시제입니다. 현재 완료는 어떻게 쓰라고 배우셨죠? have 플러스 pp. 3인칭 단수면 has 플러스 pp. He가 3인칭 단수라서 has 플러스 pp, has had를 쓴 겁니다. 부정문 왜 어떻게 만들었죠? 여기에서는 앞에 나와 있는 has가 조동사라서 has 플러스 not 이렇게 쓴 겁니다. Have가 조동사로 쓰이면 그 조동사 뒤에다가 not을 붙여서 부정을 만드는 겁니다. 그쵸? 이 have라는 동사가 본동사 하나의 역할만 하면 이렇게 혼돈되지 않을 텐데 have라는 동사는 본동사도 하고 조동사도 하니까 여러분들을 이렇게 괴롭히는 거죠. 그래서 위의 문장의 부정은 doesn't have, 밑에 문장의 부정은 hasn't had가 된 겁니다. 선생님, 그러면 do도 그렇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Have 동사와 함께 do도 여러 가지 역할을 하는 동사죠. 한번 그러면 또다시 예문 들어가 보실까요? She didn't do homework. She hasn't done homework. 그녀는 숙제를 하지 않았어 란 뜻이죠. 역시 차별점을 두어서 해석을 해보자면 위의 문장은 그는 숙제를 하지 않았어 라는 과거의 단순한 팩트를 설명한 그런 문장이고요. 밑에 문장은 그녀는 숙제를 다 끝내지 못했어 라는 완료로서 지금까지 영향을 끼치고 있고 지금까지 완료가 안 됐다 라는 뜻의 암시적 의미를 갖고 있는 문장이죠. 밑에 문장에 있어서 이 do라는 동사는 일반 동사, 본동사로서 앞에 didn't가 조동사로서 부정을 만들어준 거죠. Didn't do 원형 써야 되는 거니까요. 밑에 문장은 현재 완료 has done 이라는 그 시제에서 부정문 hasn't done 이렇게 만든 거죠. 그렇다면 자, 한 번 더 나아가 그러면 의문문 한번 만들어 보실까요? 그녀가 숙제 끝냈어? Did she do homework? 이렇게 되죠. 밑에 문장, 현재 완료 문장의 의문문 어떻게 되죠? Has she done homework? 이렇게 되죠. 그래서 위의 문장에 있어서의 do와 밑에 문장에 있어서의 이 hasn't done의 done과 같은 의미의 하다이지만 밑에 문장은 완료로서 has라는 조동사가 있기 때문에 그 뒤에다가 not을 붙인 거죠. 이게 차별점인 거죠. 여러분들께서 그걸 잘 구분하셔야 아, 여기서는 didn't로 부정을 하고 여기서는 has not 조동사 뒤에 not을 붙이는구나 라고 구분을 하실 수 있는 거죠. 심화학습 들어가 보실까요? 여러분들 부가의문문 들어보셨죠? 부가의문문이라는 건 그가 아팠어. 그렇지. 그가 그거 안 했어. 그렇지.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물어보는 거. 우린 이걸 부가의문문이라고 배웠습니다. 부가의문문을 만들 때의 기본 룰이 뭐죠? 앞문장이 긍정이면 부가의문문은 부정으로, 앞문장이 부정이면 부가의문문은 긍정으로, 앞문장의 동사가 일반 동사면 do, does, did로, 앞문장의 동사가 비동사면 비동사로, 앞문장의 동사에 조동사가 있으면 조동사로 물어본다. 이렇게 우린 배웠습니다. 우리 한번 적용해 볼까요? She didn't do homework. Did she? She hasn't done homework. Has she? 이렇게 됩니다. Didn't do의 부가의문문은요, did she고요. Hasn't done의 부가의문문은요, has she가 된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do 동사와 have 동사는 여러 가지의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구분하시는 법을 학습해 두셔야만 나중에 쓸데없는 오류 때문에 점수를 깎아먹거나 너무나도 억울한 그런 일이 안 생기겠죠. 그래서 오늘 한번 꼼꼼하게 짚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킴벌리 잉글리시 김경민이었습니다.